오늘 시편 73편 마지막 절 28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무엇이 복이라는 것입니까? 문제없이 편안하게 건강하게 부유하게 살아가는 삶이 복이 아니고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삶이 복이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가까이 하는 것에 영향을 받기 때문입니다. 책을 가까이 하면 지식을 얻을 수 있는 것이고, 운동을 가까이 하면 건강을 얻을 수 있는 것이지만, 술, 담배를 가까이 하면 건강을 잃어버리는 것이고, 마약이나 도박을 가까이 하면 인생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오늘 시편 73편을 기록한 사람은 아삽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아삽이라고 하는 사람은 현실적인 삶의 모습과 문제들을 보면서 도대체 세상이 왜 이럴까? 어떻게 악을 행하는 사람들이 문제없이 살고 의롭게 사는 사람들이 어렵고 힘들게 사나? 이런 것에 대하여 계속해서 생각하고 고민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그 다음 17절 말씀에 보면 내가 성소에 들어갈 때에 그들의 종말을 깨달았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어떻게 깨닫게 되었는가? 혼자 생각하고 고민할 때 깨달은 것이 아니고 내가 성소에 들어갈 때 깨닫게 되었다는 겁니다. 성소에 들어갈 때 깨달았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을 만날 때 내가 깨달아 알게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모든 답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당황스러운 일도 있고 그래서 낙심하고 좌절할 만한 상황도 있겠지만 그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을 찾아야 됩니다. 하나님께 물어야 됩니다. 그것이 성소에 나아갈 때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물으면 하나님께서 알려주실 겁니다. 소년 다윗이 골리앗 앞에 나아갈 때 어떻게 나갈 수 있었겠습니까? 남다른 특별한 무기가 있거나 아니면 특별히 용맹스러워서 골리앗 앞에 나갈 수 있었던 것이 아니고 소년 다윗이 하나님과 가까웠습니다. 하나님과 가까워서 하나님을 크게 보니 그 하나님 앞에서 골리앗은 아무것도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시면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겠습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 말씀은 사람들의 창작물이 아니고 세상에 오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행하신 일들이 기록된 겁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은 어떻게 하는 것인가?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삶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겁니다. 기록된 말씀으로부터 멀어지는 삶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삶입니다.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게 되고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고, 그래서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고, 그렇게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복이 됩니다. 하나님 가까이 하여 나 혼자 복받고 잘 살고 그렇게 안주하고 만족하며 살지 말고, 아직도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의 많은 사람들에게, 참된 복이 무엇인지 몰라서 방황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참된 복이라고, 믿음이 능력이라고 알려주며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